자, 마트에 가면 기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올리브유는 다 아실 거예요. 얘네들은 발연점이 낮아요. 튀김이라던가 굽기에 좋은 온도는 아니죠. 그래서 가능한 한 가볍게 드레싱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포도씨유, 콩기름, 카놀라유 세 가지 다 발연점은 높아서 튀김류라던가 굽기 다 할 수 있는데, 얘네들의 문제는 뭐예요? 오메가6 지방산의 비율이 높아요. 오메가6 비율이 높으면 먹을수록 몸에서 염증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높아져요. 또한 콩기름과 카놀라유는 GMO 위험성이 존재하고 있고, 특히 카놀라유는 독성을 제거하는 과정, 화학적 처리가 들어가고요. 씨에서 어떤 기름을 뽑아내는 애들은 다 용매 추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화학 제품들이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오메가6 지방산이 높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이 쓰는 건 좋지 않다. 그 다음에 아보카도유가 요즘에 좀 많이 또 뜨고 있거든요. GMO 이런 이슈들이 없고, 또 올리브유와 비슷하게 과실 자체에서 압착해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특별히 용매가 필요가 없어요. 화학 물질에 노출될 위험성이 거의 없고, 문제는 단가가 비싸요. 조금 비싸고 아보카도로 생산하는 것 자체가 환경 파괴 이슈가 조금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보카도유를 쓰는 편이고, 어쨌든 올리브유도 정제를 거치면 좋은 성분들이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기름도 아까 봤죠? 영양성분표가 있어요. 영양성분표가 있다라는 것은 정제 가공식품이다. 따라서 지금 요즘에는 뭐 올리브유 아침마다 한 잔씩 먹는다. 더 좋은 건 올리브 그 자체를 먹는 거고, 올리브유도 천연 그 자체를 먹는 거, 정제하지 않은 제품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가능한 한 천연 제품으로 지방을 섭취하는 그쪽으로 방향을 좀 맞춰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또 궁금한 게 이거예요. 요리 올리고당, 쌀엿, 프락토 올리고당, 물엿, 쌀 올리고당, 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다시 볼게요. 설탕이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형태죠. 설탕은 이 포도당과 과당이 연결되어 있는 형태예요. 액상 과당은 그 중에서 과당만 꺼내와서 과당으로만 만들어진 게 액상 과당인 거고요. 프락토 올리고당은 이렇게 여러 개를 붙인 건데 원당으로 설탕을 효소 반응해서 대량 생산에 붙여서 만든 고분자 물질이 되겠죠. 이소말토 올리고당은 전분으로 만들어요. 전분을 분해해서 과당은 없고 포도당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분자 형태의 다당류가 이소말토 올리고당입니다. 물엿은 옥수수 전분을, 이 물엿 아까 보셨어요? 요거 하얀 거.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 분해한 거예요. 쌀엿은 쌀을 엿기름 효소를 이용해서 분해를 해가지고 오랫동안 끓여서 수분을 날려. 그래서 만든 게 조청, 쌀엿이 되겠죠. 꿀 같은 경우는 설탕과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액상 과당이 원래는 과일에 있는 과당이잖아요. 근데 과일에서 과당을 뽑아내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옥수수 전분 자체를 뽑아내서 그 안에 있는 포도당을 화학적 전환 과정을 거쳐서 과당만 뽑아낸 거예요. 간으로 바로 가서 지방간을 만드는 제1등 공신입니다. 액상 과당이. 음료나 과자, 가공식품 등에 많이 들어가요. 설탕이 사실 제일 좋은 단맛을 갖고 있다고 해요. 단맛 중에서는. 그런데 정제를 하고 하얗게 정제당이 되면서 안 좋아지는 거죠. 정제했기 때문에. 프락토 올리고당이나 이소말토 올리고당은 분자가 크기 때문에 분해가 느려요. 그래서 얘네들이 소화 흡수하는데 조금 느리게 되기 때문에 설탕보다는 조금 GI 지수가 낮은 편이고요. 그래서 올리고당이 건강에 좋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한 가지 생각해야 될 점은 소화 흡수가 느리면 뭐가 부작용일까요? 위장장애가 나타날 수 있겠죠. 올리고당을 먹고 더부룩하다거나 속이 울렁거리거나 가스가 차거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프락토 올리고당이나 이소말토 올리고당의 그 함량에 따라서 이런 앞에 있는 이름이 바뀌는데 물엿이나 쌀엿 같은 경우에는 혈당을 쉽게 올립니다. 외부에서 먹는 대부분의 음식물들에 물엿을 더 많이 써요. 가격이 싸고 음식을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요. 그래서 외식을 자주 하면 나도 모르게 물엿을 더 많이 먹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배달 음식 같은 거, 떡볶이 같은 거. 그래서 외식을 줄이는 게 다이어트 때는 되게 중요해요. 밖에서 먹지 말고 집에서 만들어 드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시면 포도당과 비교해 봤을 때 설탕, 아까 말씀드린 맥아당 굉장히 많이 높죠. 이런 식으로 당 스파이크를 올리는 것 자체가 지방 전환율을 높인다. 같은 단맛을 낸다 하더라도 적게 내는 쪽으로 사용하려고 해줘야 되는 거죠. 하지만 설탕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문제는 정제되고 가공된 식품 자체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많이 나오는 대체당들 있죠. 뭐 아스파탐, 알룰로스 같은 이런 대체당들은 복통 설사를 비롯한 위장장애 가능성은 늘 존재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감미료가 저거보다 더 낫대 라는 건 없는 거예요. 건강을 위한 감미료는 없어요. 차라리 설탕을 쓰시되 적게 쓰세요. 올리고당 좋으니까 엄청 써. 설탕 안 쓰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매실청 담가놓고 매실청이 정말 좋으니까 설탕 대신 매실청을 쓰면 좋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단맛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 양파나 무, 배를 사용해서 단맛을 내거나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는 데 집중하고, 건강한 사람은 소량의 설탕에 너무 예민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대체당이나 제로당들을 너무 많이 쓰는 게 사실 더 안 좋거든요. 위험성도 있고. 그래서 적게 가능하면 천연당으로 사용하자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 최근에 이제 마스코바도라는 천연당도 있고요. 또 설탕 중에서는 설탕의 흡수를 억제하고 조금 줄여주는 자일로스 설탕이라는 게 있어요. 둘 다 가격은 약간 더 비쌀 수 있지만 어차피 설탕을 많이 쓰지 않는다면 이런 종류의 설탕으로 또는 당분으로 바꿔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식 두 번째 원칙을 정리하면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을 피하고 전분, 과당, 가공된 지방을 멀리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이론은 다 알았죠? 실제 마트 가서 한번 장을 봐봅시다.